가평군, 남양주시, 포천시는 가평군 지역 내에서 공동장사시설을 건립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합의한다.
가평군과 포천시, 남양주시는 세계 시군 주민 약 91만여 명의 장사복지 향상을 위한 공동형 장사시설 건립을 추진합니다.
대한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가평군은 5월 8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가평군수, 포천시장, 남양주시장 및 관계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가평 공동형 장사시설 건립을 위한 양해각서 체결식을 개최했습니다.
본 사업은 화장의 보편화 및 장례문화의식 변화에 따른 선진화된 장사시설 건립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가평군 민선
가평 공동형 장사시설 건립은 김성기 가평군수의 공약사업으로 그동안 화장으로 장례를 치르는 경우 성남, 춘천, 인제, 속초 등의 장사시설을 이용해야 하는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인근시가 참여하는 건립계획을 추진해왔는데요. 총 사업비 510억여 원을 투입해 가평군 관내 화장로 7기 내외의 공동형 장사시설을 건립하고 가평군과 포천시, 남양주 시민들이 함께 이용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세계 시군은 장사시설이 원활하게 건립될 수 있도록 행정적 절차 이행과 국도비 확보에 적극 협조하고 올해 6월 중 장사시설 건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후보지 공개 모집과 타당성 조사 용역을 거쳐 2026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건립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가평군과 포천시, 남양주시는 오늘의 협약을 통해 공동형 장사시설 건립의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앞으로 세계 지자체의 상호 협력을 통해 본 사업이 선진 장사문화 정착 및 지자체 협력의 모범 사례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